우리가 이렇게 남들과 비교를 하다 보면 사실 아무리 내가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해도 되게 초라해지는 것 같아요. 남들과 비교하면 특별히 TV나 SNS 같은 데서 저 이렇게 삽니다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또 우리를 이렇게 보면은 아하, 나는 나이를 먹는데 쌓아놓은 것도 없고 또 이렇게 그렇다고 손에 잡히는 이런 대단한 업적을 세운 것도 아닌 것 같아서 되게 초라해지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비교하는 모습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난 그냥 실패자인가? 라고 느껴야 되는지, 아니면 내가 비록 지금 당장 뭔가를 거머쥐지 않아도 여전히 내가 미래를 소망하면서 살 수 있는 사람인가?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불확실한 미래 가운데 난 그래도 괜찮게 사나? 희망이 있나? 라는 이런 질문이 떠오르죠. 근데 이런 질문에 대해서 오늘 성경 본문은 우리에게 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를 여러분들이 잘 들어보시면 우리가 왜 돌아오는 한 주간에서 담대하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우리가 계속 나가듯이 사울 이야기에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사울을 세우셨죠. 그래서 사울은 직위상 왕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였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했습니다. 그렇죠? 따라야 하는 게 사울의 역할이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봤지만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보다는 그냥 번번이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뜻대로 행합니다. 그래서 사울은 버림을 받죠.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인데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십니다. 그래서 직위 해제를 시킨 거죠. 그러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러다 이제 하나님께서 선지자 사무엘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점이 바로 이거예요. 사울이 직위 해제를 당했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선지자 사무엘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선지자 사무엘에게 한 가지 명령을 주셨어요. 그 명령이 뭐였냐면 바로 베들레헴으로 가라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베들레헴에 사는 이새라는 사람을 찾아가라는 거였어요. 그리고 그 이새라는 사람의 아들 중에 한 명을 왕으로 삼으라는 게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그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오늘 본문 2절처럼 반응을 합니다. 우리 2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하고.
아멘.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베들레헴으로 가라 라고 하니까 사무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알겠습니다. 그런데 두렵습니다. 왜요? 사울이 저를 죽이려고 해요 라는 거죠. 근데 오늘 본문을 좀 잘 읽어보면 의아한 포인트가 있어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 바로 이전 본문을 보면 어떤 본문이 나오냐면 아말렉 전쟁에서 사무엘이 사울에게 하나님이 너를 버렸어. 이제 나도 너를 안 볼 거야 하고 그냥 헤어진 바로 다음 장면이 오늘 본문이거든요. 그러면 저번 본문에 따르면 그냥 사울과 사무엘이 이제 그냥 남남으로 살겠구나 라고 생각하는데 선지자 사무엘이 얘기하기로는 이렇게 얘기해요. 사울이 저를 죽이려고 해요. 그러니까 저번 본문과 이번 본문 사이에 뭔가 있었다는 거죠. 그게 뭘까를 생각해보면 바로 이겁니다. 사울이 버림을 받았다는 사실을 안 순간부터 두려운 거예요. 뭐냐면 언제 내가 버려질까예요. 그리고 새로운 왕이 도대체 누가 생길까? 그러다 보니까 사울은 그 왕이 생기는 걸 원천봉쇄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거죠. 그런데 알 수가 없잖아요. 누가 갑자기 왕이 될지. 근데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사무엘을 따라다니면 되는 거예요. 결국 왕은 사무엘을 통해서 세워질 거니까 사무엘을 감시하면 사무엘이 머리 위에다 기름 붓는 사람이 새로운 왕이 될 테고, 그럼 그 사람을 죽이면 왕이 생기지 않겠다라는 게 사울의 계산인 거죠. 그래서 사무엘이 아마도 동네를 이동하려고 할 때마다 아마도 성경에 나오지 않았지만 사울이 보낸 어떤 경비원이 선지자 사무엘님 어디 가십니까? 이렇게 물었던 것 같아요. 분명히 명분은 선지자 사무엘을 보호한다는 명분이었겠지만 사실은 뭐였어요? 감시하는 거였죠. 그래서 선지자 사무엘의 그 이동 경로를 파악하고 사울에게 보고하는 게 그 감시병의 역할이었을 거예요.
이런 상황을 겪다 보면 당연히 사무엘이 생각하는 것처럼, 아, 지금 사울이 나를 감시하고 있구나. 그리고 만약에 베들레헴으로 내가 이게 뿔에다가 기름을 채워서 가는 거를 그 감시병이 보고, 그리고 그 사울에게 보고가 들어가면 가는 길에 나는 죽겠구나 라는 생각이 자연스럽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 사울이 사무엘을 감시하는 것은 단순히 새로운 왕을 세우는 걸 막으려는 게 아니에요. 바로 사울을 폐위시키려는 하나님의 계획에 도전하는 겁니다. 사울은 지금 하나님께 도전하고 있는 거예요. 단순히 내가 이 사무엘을 통해서 세워질 새로운 왕을 막으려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새로운 왕을 세우려는 그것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힘과 권력을 다 동원해서 막아서려는 모습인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나? 오늘 본문을 보면 이렇게 하셨습니다. 선지자 사무엘이 하나님, 저는 사울이 저를 죽이려고 해서 갈 수가 없어요 라고 얘기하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네가 암송아지 한 마리를 끌고 가라. 그리고 베들레헴에서 제사를 드리는 것처럼 해라. 그러면 괜찮을 거야 라고 하세요. 그리고 실제로 사무엘이 암송아지 한 마리를 끌고 베들레헴으로 갑니다. 그랬더니 정말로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무사하게 베들레헴에 도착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새의 가족을 제사에 초청합니다. 이렇게 아무런 방해 없이 이새의 가족을 초청해서 사무엘 선지자는 천천히 이새의 아들 중에 누가 새로운 왕이 될지를 살펴봅니다. 그리고 첫 번째 아들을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사무엘 선지자가 매우 기뻐합니다. 왜 기뻐했냐면 누가 봐도 왕이 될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당시의 왕은 전쟁의 선봉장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 중에서 이 무력으로나 신체적으로나 우월해야 유리했던 겁니다. 그래서 딱 이새의 첫 번째 아들이 보니까 그랬던 거죠. 첫 번째 아들은 정말로 신체 조건이 월등했어요. 그래서 이제 사무엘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한 거죠. 아, 하나님께서 정말로 한 왕을 예비하셨구나 라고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하나님께서 선지자 사무엘에게 한 가지 마음을 주셨어요. 그게 바로 오늘 7절인데요. 우리 한번 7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건 이거예요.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라고 얘기하신 거죠. 선지자 사무엘은 사울을 뽑을 때도 외모를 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울을 만나라고 했을 때 기뻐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사울을 봤을 때 기뻤습니다. 왜죠? 사울의 신체 조건이 남달랐거든요. 모든 사람보다 머리 하나가 더 있었대요. 그러니까 아마도 추측하건대 190에서 한 2m 정도 되는 굉장히 큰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존재가 왕이 되니까 눈에 보이기에 너무 든든한 거예요. 근데 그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에 성공했나요? 실패했나요? 실패했어요. 근데 흥미로운 건 여전히 선지자 사무엘은 그 기준을 버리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새의 아들을 고를 때조차 사울과 동일한 기준으로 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아들인 이 신체 좋은 사람을 보고 기뻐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기준을 주신 겁니다. 나는 이런 신체 조건을 보는 게 아니라 마음의 중심을 봐 라고 얘기한 거죠. 그렇게 보니까 첫 번째 아들이 넘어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들을 봤어요. 두 번째 아들도 별로 하나님의 그 마음에 합하지가 않은 거죠. 세 번째가 넘어갔어요. 네 번째가 넘어갔어요. 그곳에 서 있던 일곱 아들 모두 다 지나갔습니다. 그러자 선지자 사무엘이 너무 이상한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 이새의 아들 중에서 한 명을 뽑기로 했는데 왜 아무도 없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사무엘이 묻습니다. 여기가 전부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니 이새가 답합니다. 아직 제가 데려오지 않은 한 명의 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아이가 그냥 양을 보는 뭐 그 정도 수준이에요. 뭐 기대하실 건 별로 없는데 라고 하면서 말씀을 한 거죠. 그러니까 선지자 사무엘이 그 아이를 데려오시기 바랍니다. 그 아이를 데려오면 그제야 우리가 같이 제사에서 나온 그 제물을 식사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다윗이 옵니다. 다윗이 오자마자 하나님께서 선지자 사무엘에게 마음을 주세요. 바로 쟤다. 그리고 그 다윗에게 왕의 징표로 기름을 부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사무엘은 머리에다 기름을 붓고 떠납니다.
그게 오늘 본문 전반부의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선택을 보면은 사실은 좀 의아한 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새로운 왕을 뽑기로 했을 때 이 새로운 왕이 상대해야 되는 사람은 바로 사울이에요. 사울과 이제 맞상대를 세우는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견줄 만한 사람을 세워야 되죠. 그런데 사울과 다윗은 이런 스펙 면에서 좀 차이가 나요. 사울은요, 소위 말하는 금수저 귀족이에요. 그게 왕으로서 어떤 그런 유익이 있냐면 같이 가문을 협력해서 이룰 세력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요, 베들레헴 시골에 있는 이름 모를 가문이라는 거죠. 한마디로 흙수저예요. 그리고 사울은요, 신체 조건이 월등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누가 봐도 인기가 있을 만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어때요? 누가 봐도 저런 사람을 왕으로 세울 수 없습니다 라고 사람들이 반기를 들 만한 아주 작은 인물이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도대체 왜 이렇게 차이나는 인물을 세웠는가 라는 걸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다윗이 사울에게 비교했을 때 유일하게 좀 나은 게 뭐가 있었냐면 하나님에 대한 마음입니다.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메시지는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자신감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자신감이라는 거죠. 내가 다윗처럼 별 볼 일 없는 사람을 사용해서 사울을 어떻게 이기는지 보아라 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만약에 이새의 첫 번째 아들처럼 사울과 견줄 만한 사람을 세웠다면 사람들은 분명히 아, 이새의 첫 번째 아들의 능력으로 사울을 이겼구나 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예 반대 선택을 합니다. 누가 봐도 이길 수 없는 상대를 고르시는 거죠. 왜죠? 하나님의 자신감이에요. 내가 이렇게 별 볼 일 없는 사람을 세워서 어떻게 너희들이 보기에 훌륭한 사람들을 이기는지 보라 라는 게 하나님의 의도였던 거죠. 그리고 오늘 본문의 후반절이 시작합니다. 그게 14절부터 23절인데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정말로 좀 이 내용도 의아해요. 이 후반절의 내용의 시작은 사울이요, 악령에 시달립니다. 우리가 악령이라는 이런 것들을 사실 잘 경험하지 않기 때문에 악령에 시달린다는 게 뭐지? 사실 상상이 잘 안 돼요. 근데 제가 어제 그 유튜브에서 그 스크루지 영감 나오는 그 애니메이션을 본 적이 있어요. 그게 크리스마스 캐롤이라는 제목의 애니메이션인데 그 내용을 보면은 스크루지 영감이 크리스마스 이브에 저녁에 잠을 자는데 과거의 영, 현재의 영, 미래의 영이 나와서 스크루지를 데려가서 스크루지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흥미로운 건 그 과거의 영, 현재의 영, 미래의 영이 나올 때마다 스크루지가 굉장히 힘들어한다는 거죠. 아, 아마도 사울은 이런 식으로 괴롭힘을 당했겠구나. 사울이 지금 이 시점이 언제냐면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예요. 그러니까 아마도 저녁에 잘 때마다 아마 어떤 환상을 봤던 것 같습니다. 그 환상의 모습은 뭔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자신이 쫓기거나 죽거나 아니면 곧 사람들에게 버림받아서 폐위가 되는 <clears throat> 그런 모습을 계속 보게 됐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저녁에 잠을 못 자면 어때요? 피폐해지죠. 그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3일이 지나고 일주일 되고 한 달이 되면 살기 어려울 겁니다. 아마 이 모습이 지금 사울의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왕이었는데도 이 악령 앞에서 정말 처참하게 무너지는 모습인 거죠. 그런데 이런 모습 앞에 한 신하가 이렇게 얘기해요. 사울 왕님, 한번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데려와서 연주를 시켜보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한 젊은 종이 이렇게 얘기해요. 아, 제가 아는 어떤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와서 정말로 수금을 탑니다. 근데 우리가 그 수금이라는 거를 또 잘 상상하기 어려우나 영어로 하프입니다. 하프를 탄 겁니다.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다윗이 수금을 타면 사울이 멀쩡해져요. 근데 다윗이 수금을 타지 않으면 사울이 또 이상해집니다. 이게 반복이 돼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누가 갑이 되죠? 다윗이 갑이 됩니다. 이게 정말로 아이러니한 모습이에요. 사울은 이스라엘의 절대 권력자 왕입니다. 그런데 이 악령이라는 매개 앞에 다윗과 사울의 입지가 바뀌는 거죠. 사울을 고칠 수 있는 건 다윗밖에 없어요. 근데 다윗은 어떤 존재죠? 시골에 무명의 가문에 그냥 막내 아들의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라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뭘 보여주고 싶으시냐면 바로 이 다윗이라는 별 볼 일 없는 존재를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이 사울을 이기는가예요. 오늘 본문의 주된 메시지는 다윗이 그냥 왕으로 세워졌다가 아니에요. 오늘 주된 메시지는 바로 이런 별 볼 일 없는 다윗을 이용해서 이 절대 권력자 사울을 이기시는 하나님이 주된 메시지입니다. 사울을 이기는 방법은 아주 심플했어요. 악령 하나를 보내는 거죠. 사울은 하나님께 도전을 했습니다. 내가 새로운 왕을 세우시려는 그 하나님을 막아 세워야지 하면서 사무엘을 감시했어요. 그렇게 하나님께 도전을 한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이 긴 본문을 통해서 이걸 보여준 거예요. 사울아, 네가 도전하는 나는 바로 이런 작은 다윗을 통해서 너를 이길 수 있는 존재야 라는 거죠. 사울, 네가 아무리 절대 권력을 가지고 나를 막아 세우려고 해도 너는 악령 하나에 처참하게 무너지는 존재야. 그리고 네가 아무리 회복하려고 해도 너는 너의 힘으로 너를 회복할 수 없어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이 사울을 회복한 존재는 훌륭한 의원도 아니고 고관 대작도 아닙니다. 바로 전 본문에서 하나님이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기름 부은 다윗이라는 거죠. 이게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구권력과 신권력이 한자리에 놔둬서 그게 바뀌는 상황을 하나님께서 일부러 만드신 겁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다윗처럼 별 볼 일 없는 사람을 통하여 사울과 같은 강한 사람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을 우리가 익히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면 나도 하나님께 선택을 받고 하나님께 쓰임 받아서 높아진다라고 쉽게 생각하는 본문이라고 생각하지만 오늘 본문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싶은 핵심 내용은 그냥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높임 받을까가 아니라 하나님은 별 볼 일 없는 인생마저 사용하셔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이 본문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바로 이겁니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 사울처럼 하나님께 늘 도전하는 존재예요.
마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우리가 무언가 대단히 큰 일을 해주는 것처럼 마음에 결단도 해보고 하나님과 씨름도 하는 그런 모습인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대로 살라라고 요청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괴롭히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우리를 잘 살기 위해서인 거죠. 우리를 잘 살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갈등을 하죠. 갈등하는 주된 이유는 내가 계획한 인생이 더 나은지 아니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인생이 더 나은지를 비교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이게 도전이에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놔두세요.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예수님 때문인 거죠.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가 짊어져야 될 죄의 값을 모두 다 짊어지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자꾸 도전을 하고 그리고 마치 사울처럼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서 계속 기다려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하나님이 우리를 뭐라고 부르시죠? 아들이라, 딸이라 불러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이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나도 사울처럼 하나님께 도전하고 불순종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고 기다려주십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의 입장이 바뀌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사울의 편이 아니라 바로 다윗의 편이 되는 거죠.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때때로 남들과 비교했을 때 경쟁력이 없어 보일 때가 있어요. 내 주변 친구들, 내 또래들, 이뤄놓은 성과들을 보면 나와 너무 다르게 많은 것들을 이뤄놓은 것처럼 보이죠. 특별히 저는 이제 초등학교를 들어간 아이를 둔 학부모로서 이런 TV에서 학부모들이 어떻게 아이 공부를 시키는지를 보면 이런 현실적인 차이를 많이 느끼죠. 어떤 부모들은 아이를 일찌감치 대치동 학원가에 초등학교 때부터 보내면서 서울대 입시반 이런 코스로 이렇게 키운대요.
한 달에 300, 400씩 학원비로 쓴다는 거죠. 300, 400의 월급이 안 되는 저로서는 꿈을 꿀 수 없는 세계인 거죠. 근데 마치 얘기를 들어보면 야, 저래야 서울대도 가고 고려대도 가고 연세대도 가는 거구나. 아, 벌써 미래가 정해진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이런 학부모가 아니라 젊은 세대, 아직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런 걸 봅니다. 결혼을 하려면 뭐도 있어야 되고 뭐도 있어야 되고, 또는 결혼을 했고 지금 내 나이가 되면 자산은 어느 정도 모아야 되고 또 어떤 걸 이뤄야 되고 이런 게 막 보이는 거죠. 그런데 막상 우리의 현실을 보면 나는 그 정도가 아닌데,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살아간다고 해서 그렇게 될 것 같지 않은데 라는 이런 상대적인 박탈감과 좌절감, 그리고 야, 이렇게 살아도 되나? 라는 불안함이 찾아온다는 거죠. 우리 모두가 다 그런 불안 가운데 살아요. 그리고 나는 이미 이런 경쟁의 룰에서 벌써 한 발짝 물러나서 계속 뒤처지고 있는 게 아닐까? 라는 걱정, 염려 이런 게 없지 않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바라봐야 될 건 바로 다윗을 선택한 하나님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한 이유는 다윗이 잘나서가 아니에요. 다윗이 못나서예요. 왜죠? 하나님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기 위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대단한 걸 보여주기 위해서 다윗을 선택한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후반절에 나온 것처럼 그 별 볼 일 없는 다윗을 세우셔서 절대 권력자인 사울을 살리신 겁니다. 하나님은 과거에 다윗을 선택하신 것처럼 이제 우리를 선택하셨어요. 왜요? 예수님 때문이죠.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를 하나님이 선택을 하신 거죠. 그래서 내가 너의 아버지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별 볼 일 없는 우리 인생도 다윗처럼 세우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때가 되면 우리가 부러워하고 또는 동경했던 그런 강자와 같은 세상을 부끄럽게 하신다라는 게 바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오늘 말씀을 듣고 찬양을 하고 기도하는 이 예배의 대상이 누구죠? 바로 이런 하나님인 거예요. 하나님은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존재를 의지하거나 어떤 상황을 의지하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전 우주를 통치하시는 통치자이세요. 어떤 사람을 의지하는 것도 아니고 상황을 의지하는 것도 아니에요. 이 말은 우리의 현재의 능력이 어떻든 우리의 상황이 어떻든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으면 우리를 세우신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사실을 주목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한 주간을 살아갈 때 담대해야 될 이유, 좌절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내가 무언가를 더 열심히 노력해서, 내가 가진 능력이 대단해서, 혹은 내 상황이 잘 풀려서가 아닙니다. 바로 그 이유는 하나님 때문인 거예요. 우리를 선택하신 하나님이 이처럼 놀라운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좌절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다음 한 주간에도 세상을 보면 너무나도 우리와 견줄 수 없는 더 높은 벽이에요. 마치 다윗과 사울을 비교하는 것 같죠. 그런데 그런 순간에서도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하시면 그런 다윗을 통해서 사울을 이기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너무나도 높아 보이는 그 현실의 벽 앞에 우리가 아직 희망을 잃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찬양하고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낭망하고 좌절할 일을 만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돕는다는 믿음으로 이번 한 주간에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